안녕하세요. 문화적 심리학 통일연구소장 심리학자 심진섭입니다. 이번 주 주제는 정말 말씀드리기도 어려운 그런 주제입니다. 북한의 행사는 그 야간에 치러지죠. 최근 들어서 4번 했는데, 그 다음에 옛날에는 그 미사일이라든가 핵실험하고 할 때, 미사일 발사할 때 경고를 했었어요. 이젠 경고도 안 쳐, 북한이. 그래서 그 주제를 한번 거기에 잡아봤습니다. 전번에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 북한은 왜 행사를 야간에 할까? 왜 야간에 할까? 보여주고 싶은 것만 보여주는 거다. 은폐하고 싶은 건 안 보여주는 거다. 라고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죠. 그리고 이제 눈을 끌게 하는 것이 바로 뭐예요? 조명을 탁 쏘면 어떻게 됩니까? 조명을 탁 쏘면 팍 거기 나타나죠. 굉장히 멋있잖아요. 조명 불꽃놀이 하면. 불꽃놀이에 나타나는 모든 것을 탁 보여주면 모두 환상적으로 보입니다. 그걸 하기 위해서 야간에 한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어떤 저희도 있었죠. 저희, 김정은의 저희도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그 전번 정부에서 대통령의 비서직을 하면서 이제 끝나고 나니까 이제 자기가 과거에 했던 모든 것들이 정말 잘했다라고 이제 또 합리화시키고 자화자찬하는 그런 사람이 하나 있죠. 있어요. 제가 누구랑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자, 북한과 대한민국은 뭐예요? 같은 동족이지만 지금은 적이잖아요. 적이에요. 총불이잖아요. 총불을 켜놓고 있잖아요. 이거는 아니에요. 그래서 적에게 유리하게 하면 뭐죠? 반역자죠. 매국노죠. 간첩이죠. 이런 것들이 바로 이제 이런 형태도 있었어요. 그런데 이상하게 최근 들어서는 어떻게 됐어요? 최근 들어, 지금은 아닙니다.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북한을 도와주고 그런 것이 자랑 삼아 얘기했어요. 간첩 사건 자체도 어때요? 간첩, 북한을 굉장히 이익되게 해주고 우리의 모든 비밀 갖다 주어도 심지어는 뭐 그 USB까지 갖다 주는 경우도 있죠. 그런 경우도 있었잖아요. 정상회담 때. 말이 됩니까? 이런 것들이 정말 전번 시간에 제가 말씀드린 반지성주의자들 행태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실제 야간 행사는 뭐 그때 김정은과 우리 문재인 대통령 만났을 때 뭐 나무 심고 막 그러는 그 이벤트가 있었습니다. 그 이벤트를 그 사람이 이제 주관했어요. 주관해 저기 해가지고 쫙 했는데 그 이벤트성 행사는 참 잘합니다. 이 사람이 보니까 그 학문도 그런 걸, 학문이 아니죠. 그거는 어떤 술적인 차원이죠. 학문이라고 자꾸 우기는데 우기 학문 아닙니다. 기술적인 거예요. 기술적인 건데 그 광고적인 어떤 측면에서는 참 잘하죠. 이벤트성. 근데 이 사람이 북한의 현송월이라고 있어요. 김정은이의 측근 참모죠. 측근 참모한테 전화해가지고 그때 뭐 포옹도 하고 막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거 전부 다 보니까 그때 이제 자기가 직접 자기 이름으로 얘기했어요. 북한의 야간 행사는 자기가 이렇게 제안을 해서 하게 된 거다. 물론 이제 자기가 제안했다고 그래서 북한 김정은이가 전부 전적으로 받아들였겠습니까마는 그래도 자기가 했다고 그러니까 결국은 또 어떻게 됐어요? 야간에 이루어졌잖아요. 그것도 네 번씩이나. 이런 것들. 참 이런 것들이 참 그 자랑 삼아서 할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그 적을 이롭게 한 겁니까? 그렇죠. 그런 거죠. 그럼 무슨 행위예요? 이적행위죠. 참 이런 것들을 자랑 삼아 어떻게 얘기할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그게 성공적으로 끝났습니까? 글쎄, 자기들이 봤을 때는 성공적이라고 생각하겠죠. 그런데 우리는 그 저희를 분석해냈었죠. 왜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는가를 우리는 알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최근에 보면 과거에는 북한에서 미사일 쏠 때, 미사일을 발사할 때, 위협할 때 어떻게 했습니까? 우리한테 막 공개했어요. 공개도 하고 예고도 하고 막 그랬어요. 그런데 어떻게 했습니까? 지금 안 했어요. 5월 5일 날도 우리 대통령 취임식 전에도 막 발사했었죠. 뭐 하자는 겁니까 지금? 그리고 또 뭐 했어요? 우리는 핵을 먼저 선제적으로 사용할 수도 있다? 그렇죠. 자기 할아버지 김일성이가 우리 대한민국에, 우리 민족의 많은 사람들을 도륙시켰잖아요. 그런 피를 가진 자가, 그런 놈이 김정은이에요, 김정은. 그런 놈이 우리한테 핵을 쏘겠다는 거예요. 이게 말이 돼요, 말이 돼? 그리고 우리가 대북 지원해주면 누구한테 해주는 거예요? 북한 동포들한테 해주는 것이 아니라 김정은이한테만 도와주는 거잖아요. 유조선 들어가서 기름 주는 건 누구만 준 거예요? 북한 주민들 잘 살라고 준 거예요? 그 자들의 정권 유지를 해준 거잖아요. 정말 잘못된 거잖아요. 그리고 5월 5일 날 미사일 발사합니다. 불과 일주일밖에 안 남았, 일주일도 안 남았는데 대통령 취임이, 정권 교체가 거기서 뭐 하자는 겁니까, 이제? 정말 나쁜 놈이에요. 이 국가 대 국가로서 아니면 동족 간의 어떤 그 생각으로는 할 수 없는 거죠. 생각이 없는 거예요, 생각이. 뇌가 없는 존재들이죠. 자기들만 살려고. 최종적인 반지성주의자들이죠. 반지성주의자들. 정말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됐어요? 5월 11일에 또 쐈어요. 어떻게 됐습니까? 어떻게 됐어요, 그때? 어떻게 했어요? 또 경고했습니까? 안 했어요. 자기들 마음대로 쐈어요. 우리가 모를 줄 알고 처음부터 쏜 거예요.
그때 안보리에서, 유엔의 안보리에서, 안보리 자체도 정말 잘못된 거, 이제 그 시대가 흘러 지났으면 그 바뀌어야 되는데, 그 안에 포함된 그 미국, 영국, 프랑스, 중국, 러시아 이런 나라들이 그러니까 아주 아주 저기잖아요. 그 사람들은 아주 그 국가에서 저기 반대를 하면 안 되잖아요, 통과가. 이 자체도 바꿔야 돼요. 정말 다 배제시키고 새로운 유엔의 어떤 안보 이사국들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다시 제정돼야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래서 그때 최근에 이제 그 북한에서 미사일 쏘기 전에 뭐가 일어났었죠? 북한의 그 미사일 발사한 것에 대한 어떤 제재 조치를 하는데 그것도 유엔에서도 반대했답니다. 반대한 것이 아니라 이제 공개를 않고 비밀리에 했대요. 비밀리에 하다 보니까 어떻게 됐죠? <laughs> 거기다 쏜 거라는 거 이제 굳이 어거지식 해석도 있더라고요. 비밀리에 이루어지는 그 안보리 비공개 회의에 대한 보복이다라고 하는 얘기하는 그러한 그 언론들도 있어요. 그렇게 보도하는 시각들도 있고 그 내용은 어때요? 맞아요, 틀려요? 약간은 맞죠. 약간은 맞습니다. 맞지만 다 맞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북한에서 그 이번에 기습 미사일 발사 기습 도발한 사항들은 바로 뭐냐면 우리한테 뭐 하는 거예요? 우리한테 북한의 대남 심리전에 근간이 기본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대남 기습 도발의 선전포고다. 언제라도 할 수 있다. 언제라도 너희들한테 할 수 있다. 얘기 않고 할 수 있다. 라는 것을 우리한테 선전포고한 거예요. 이것은 바로 뭐죠? 공포심리전이죠. 공포심리전. 자꾸 미사일을 쏩니다. 미사일을 쏘고 자꾸 쏘면 우리나라 사람들은 어떻게 됩니까? 처음에는 굉장히 어떻게 됐습니까? 반감도 일어나고 쟤들 미사일을 쏘면 어떻게 하지? 우리의 안보태세가 강화되는데 자꾸 쏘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자꾸 쏘다 보니까 이제는 그 안보태세가 어떻게 됩니까? 무디어지죠. 무디어지는 거예요. 북한이 바로 노린 것이 바로 그걸 겁니다. 아마 또 저기 비밀리에 하라고 그 사람이 자기가 그 야간 행사하고 저기 제언해줬다는 그 사람이 얘기했을 수도 있어요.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 이런 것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은 바로 뭐냐면 북한에서 하는 공포 심리를 극대화시키는 거죠. 극대화시키는 거예요. 정말 잘못된 거죠. 그리고 우리 새 정부에 대해서 그 대북 정책에 뭐죠? 뭐 하는 거죠? 대북 정책의 주도권을 잡겠다고 하는 건데, 그러면 정상적으로 해야죠. 정상적으로. 우리는 우리 동포애적 차원으로 지원해 줄 수 있는 정상적인 어떤 채널이 있고 정상적인 사고가 있고 행동이 있습니다.
그거 정말 충폭한 그 조폭 같은 그런 형태로다가 위협하고 형제들한테 와서 그런 친구들이 있죠. 이 집안일에서도 보면 그 굉장히 아주 깽판만 부리는 그런 형제가 있어요. 막 와서 내놓아라. 돈 번 게 그 네가 번 돈이 다른 형제들이 번 돈이 누구 거냐? 아버지 건데 왜 너희들만 가냐? 내놓아라. 막 강제로 떼쓰는 거잖아요. 강제로 떼쓰듯 하는 그 김정은이의 어떤 거예요? 대남관이죠. 대남관. 왜 그랬어요? 왜 그런 것들이 이루어졌을까요? 그렇게 할 때마다 뗐을 때마다 주었기 때문에 어떻게 된 겁니까? 조건화 시킨 거죠. 그 조건 형성을 굉장히 강화시켜 준 거예요. 뭐 할 때마다 자꾸 주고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과거에 그 노조에서 임금 협상할 때 막 그 저기 이제 시위 활동하면 올려주잖아요. 올려주면 돼요, 안 돼요? 협상을 해서 정확한 합리적으로 임금이 인상되고 그래야 되는데 막 데모할 때마다 올려주니까 어떻게 돼요? 그 데모는 바로 뭐 강화물이 되는 거야, 강화물. 그런 것들이 정말 잘못된 거죠. 그래서 북한에서 야간에 행사한다든가 아니면 또는 이제 기습적으로 뭘 발사한다든가, 이거는 바로 뭐냐면 우리한테 아마 그 우리의 그 안보관을 자꾸 무뎌지게 하는 그런 작전입니다. 100%. 그리고 공격하겠죠. 그들은 합니다. 김일성이가 얼마 있으면 6.25입니다. 새벽 4시에, 04시죠. 04시, 새벽 4시에. 그때는 38선이죠. 기습 남침했잖아요. 물론 남침이라는 용어 자체를 누가 왜곡시키죠? 남침이라는 용어를 전교조들도 왜곡시키죠. 남침. 남침이니까 남쪽에서 침범을 먼저 했다, 침략을 했다, 뭐 이런 식으로 시키는 그런 것들도 있어요. 그런데 이제 그런 것보다는 정말 우리 국민들로서 정말 다시 봐야 됩니다. 분명히 공산주의자, 북한의 공산주의자들은 우리의 적입니다. 우리의 분명히 적이, 우리 민족의 적이에요. 그리고 그 공산주의자들과 우리의 적을 더 이상 붕괴시키지 못하게 하는 그 지원 세력들은 바로 뭐죠? 똑같은 적이에요. 우리 남북 통일, 우리 민족 통일을 저해하는 아주 반역적인 그런 무리들이죠. 정말 대한민국의 문화적 심리적 통일을 저해하는 요소들입니다. 그래서 실제 북한에 사는 이런 모든 것들은 우린 이미 알고 있어요. 전부 다 알고 있어요. 우리. 그래서 실제 전번 시간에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 정말 빨리 남북 통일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빨리 동구권의 그 공산주의자들이 축출되듯이 정말 북한의 한 200만 정도의 그 핵심 계층, 김정은 측근들, 김일성이 세대, 그 최현이라는 그 3인방이 있어요. 그 중에 아들이 지금 누굽니까? 최영애제, 북한 말로 최룡해. 이런 자들이 아직도 여기다 가슴에 주렁주렁 팍 달고 있어요. 그게 뭡니까? 그게 정말 창피하지 않은지 모르겠어요. 그걸 보고서 정말 멋있다라고 하는 그 추종 세력들도 정말 한심하게 이를 데 없습니다. 정말 다시 한번 북한은 공산주의자들은 우리의 적입니다. 그들을 이롭게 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정말 하루빨리 남북통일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 세력들이 다 무너졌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진정한 우리 동포한테도 자유민주주의를 맛보게 할 수 있는 그런 자유민주주의 통일이 빨리 이루어졌으면 좋겠어요. 오늘 주제는 바로 이제 무죄와 같은 그런 주제로 최근에 일어났던 그런 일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면서 얘기를 쭉 진행해 봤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